선생님들 안녕하세요, 바닥입니다. 이번에 카이토라는 코인으로 이백 퍼센트의 수익을 좀 냈는데요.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이제 선정을 했는지 그런 차트 강의를 좀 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카이토라는 코인은 어, 이 글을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오월 이십사일 날 처음 매수를 하자라고 이렇게 네프콘에다가 좀 올린 글이 있습니다. 좀 밑으로 내리다 보면 여기 이제 매수 대기 중인 코인이라 해서 뭐 매매 비중이나 이런 것들을 좀 적어 놨는데요. 여기 보고 계신 게 이제 업비트 관련해서 이제 카이토라는 코인을 본 겁니다. 이천사백팔십오 원에 이제 매수를 하자라고 이렇게 적어 놨는데, 지금 보고 계신 거는 이제 이 카이토라는 코인을 어떻게 봤는지 일단 일봉을 가지고 좀 보려고 하는데요. 어, 제가 이제 매매를 할 때 활용을 했던 거는 어, 제가 여기 네프콘에다가 적어놨던 내용들을 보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일단 카이토를 선정한 이유는 이게 특별한 조정이 없이 계속 상승을 했기 때문에 이제 코인을 선정했습니다. 특히 이제 업비트를 보면은 이게 상승률, 이 순위권에 있는 그런 날이 많았습니다. 카이토라는 코인이. 그래서 이렇게 상승률이 계속 높은 코인이 되려면은 결국에는 강한 코인이 나와야 된다라는 건데요. 우리가 이렇게 국내 주식을 보더라도 상승을 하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특별한 조정이 뭐 이렇게 보면은 조정이 오더라도 그렇게 크게 이 하락을 하지 않고 곧바로 상승을 하는 그런 특징들이 있습니다. 결국 이런 코인, 이런 종목들이 결국에는 강한 종목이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래서 이 코인에서도 이제 카이토라는 코인을 그런 관점으로서 아, 최근에 이제 돈이 많이 들어왔구나라는 관점으로 좀 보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 코인을 선정을 할 때는 이 오월 이십사일 날에 이런 양봉이 만들어지는 모습이 나타나는데요. 근데 일단은 이 양봉이 나오기 전에 보면은 주가가 크게 빠지지 않고 계속 상승하는 그런 흐름이었습니다. 움직임 자체가 그랬고요. 그러면서 거래량은 보시면 감소를 하는 그런 모습이 만들어졌습니다. 주식으로 치면은 이런 겁니다. 상승을 시켜놓고 그 다음에 거래량이 줄어드는 그런 모습이 만들어지죠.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이 주가는 좀 조정이 나옵니다. 근데 그러다가 다시 한번 이런 양봉이 만들어지고 나서 이런 거래량이 이제 말랐던, 그러니까 메말랐던 그런 구간에서 한번 이렇게 이런 구간까지 한 조정이 오니까 그 다음에 뭐 좀 시간은 걸렸지만 결국에는 이런 자리에서 상승이 이렇게 나와주는 그런 모습들이 결국에는 이 카이토도 그런 한 모습으로 이제 매매를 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아까 봤던 것처럼 이렇게 카이토가 하락을 해서 눌리게 될 때 매수를 하겠다라고 적어놨는데요. 이제는 이제 빗각이라는 거를 이용을 해서 매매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어, 빗각이라는 건 뭐 특별하게 그냥 이 신고점이라고 할까요? 그러니까 최고점에서 그 다음에 이런 변곡이 되는 구간들이 존재를 합니다. 이거를 좀 차트로 그어 보면은 이 고점과 이 다음에 이렇게 갑자기 거래량이 터지면서 양봉이 만들어지는 그런 모습들이 나오는데요. 여기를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은 이런 일 차 상승이 나오고 조정이 나온 다음에 이 차 상승이 나오면서 돌파를 할 때 이 고점 구간을 여기가 어떻게 보면 저항이 되는 구간인데 이 저항이 되는 구간을 더 강한 돈이 들어오면서 이 돌파를 했다라는 개념으로서 이렇게 선을 한번 그어볼 수가 있습니다. 이거를 이제 빗각이라고 이야기하고요. 아마 유튜버 인범님께서 많이 하시는 그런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 라인을 똑같이 복사를 해가지고 이 고점 구간에 이거를 이 고점 구간에 부, 붙이게 되면은 결국에는 여기서 한번 상승을 했고 여기서 상승을 했고 만약 떨어졌을 때 이런 자리까지 떨어지면은 상승을 하고 여기까지 떨어져서 이런 자리까지 다시 오면은 한번 반등이 나올 수 있겠다라는 관점으로서 이 코인을 선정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선을 복사를 해서 이렇게 다시 올렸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그럼 매도는 어디서 했냐? 매도는 이런 이 추세선을 좀 아까 했던 이 빗각이라는 거를 계속 일 대 일 대 일로 이렇게 여러 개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이제 여러 개를 만들어 가지고 잘 보시면은 아까 했던 것처럼 여기, 여기 빗각을 긋고 그다음에 여기를 찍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런 식으로 이 일정하게 움직이는 채널 같은 게 만들어지는데요. 여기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다음 상단이 이제 위에 있는 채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주로 그냥 매매를 할 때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해서 다음 채널 자리에서 여기서 저항을 받고 저항을 받고 이제 하락을 할 수 있다. 그래서 매도가 나올, 매도를 해야겠다라는 그런 구간이 만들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런 관점으로서 이제 매매를 했었던 거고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어 제가 이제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에다가 매번 이렇게 뭐 그 종목들에 대해서, 그러니까 코인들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지금 다 하나씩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예를 들어서 애니메 코인 같은 경우는 여기서 매수를 하고 난 매수 비중은 얼마를 넣어야 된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네프콘에다가 올리고 있는데요. 한 주에 글을 일흔다섯 개를 좀 올렸는데 어, 꼭 이제 구독을 하실 필요는 없. 여기 보면은 이제 무료 칼럼 같은 거를 이렇게 좀 만들어 놨습니다. 어, 좀 이게 계좌 관리하는 방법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올려놨는데 한번 좀 꼭 한번 보셨으면 좋겠, 좋겠고요. 들어오셔서 제가 링크는 댓글에다가 좀 달아 놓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시면 제가 전에 이제 작성했던 전자책에 나온 내용 중에서도 좀 일부를 좀 넣어놨습니다. 이제 차트에 대한 그런 내용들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나 이제 매매를 하다가 어디서 매수를 해야 되지 또는 어디서 매도를 해야 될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고민이 많으시다면은 뭐 주식도 마찬가지겠지만 코인도 수익을 내기에는 좋은 시장이긴 합니다. 대신에 이제 어떤 코인을 매수하느냐에 따라서 좀 달라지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도움이 필요하시다면은 이렇게 네프콘 가입을 좀 하셔서 그냥 구독하셔서 한번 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네, 그러면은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닥이었습니다.